자, 시원시원하게 공격을 합니다. 끝났죠? <laughs> 어, 뭐야? 어? 왜 졌지? Hello, hello, 반갑습니다. 제가 제시어를, 저만의 제시어를 만들 거고, 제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리는 그림을 여러분들이 맞추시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십니다. 선착순이에요. 대신 가장 빠르게 맞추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기 때문에. 자, 연습 문제 갑니다. 존나 쉬워요. 자, 정답. 자, 트럼프 아니고요. 자, 피노키오 아닙니다. 메가더 아닙니다. 그렇죠. 야마시형 정답. 바로 정답은 수삼이었습니다. 빨간 모자에 코수염을 내가 그렸잖아. 그렇지. 자, 이렇게 하면은 바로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가장 먼저 맞추시면은 바로 치킨 바로 나갑니다. 자, 정답 나왔어요. 자, 정답 나왔어. 정답 나왔어요. 정답은 바로 슈퍼주니어. 우리 이겜님께서 정답을 맞췄습니다. 뚱보 한 명에 나머지 사람이잖아. 자, 정답은 슈퍼주니어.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너무 쉽잖아. 두 번째 문제 나가요. 자, 이거 못 맞추나요? 자, 나무인데요. 외계인 아닙니다. 사팔나무 아니에요. 스프리드 아닙니다. 이거 너무 쉬운데요. 에브라 아니고요. 근성이 아니고요. 자, 이거 못 맞추나요? 레오고추 아닙니다. 정답 나왔어요. 안병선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안병선님께서 정답 나왔어요. 정답은 사시나무였습니다. 자, 우리 치킨 한 마리 또 바로 나갑니다. 우리 폴리오에피로 카톡 주세요. 나무에다가 눈깔이 옆으로 뼈잖아, 형들. 이거를 못 맞추나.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자, 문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거 못 맞추나요? 자, 아파트나무 아니고요. 자, 오목나무 아닙니다. 정답 나왔어요. 정답 나왔습니다. 자, 우리 잡동님께서 가장 빠르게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오동나무였습니다. 오동나무. <laughs> 아파트 오동이잖아. 나무 있으면 오동나무지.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플렉스도 보고 있어. 내 정확하게 보고 있어. 야, 말통형. 플렉스는 뒷전이요. 씨발 새끼. 내가 먼저 맞췄는데. 죄송한데 형님, 그 말통나무 형. 아니, 형이 뭘 맞췄다는 거야? 이게 무슨 나무인 줄 알고 내가. 플렉스는 뒷전인데 내가 제일 빨랐는데. 아니, 이거를 내가 어떻게 알아? 형이 오동으로 썼는지 병신으로 썼는지. 아니, 존나 억울하네. 아니 형님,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이거? 오동이 형 멘트 해봐. 아, 나 존나 억울하네. 플렉스 뒷전이냐고 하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하냐고. 어? 빨통나무라고 썼네. 딱 보니까. 오동나무 뒤늦게 썼네. 한참 뒤에 오동나무라고 썼네, 이씨. 자, 일단 2번 문제 나갑니다. 이번 문제는 존나 쉬워요, 진짜로. 자, 갑니다. 자, 이번 문제 갑니다. 자, 나왔어요. 자, 나왔습니다. 자, 정답은요? 정답은요? 자, 정답이 나왔습니다. 우리 레아님 축하드립니다. 정답은 이모였어요. 야, 우리 예리가 이 빠꼼이네. 이걸 벌써 맞춘다고. 우리 레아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지금 네 마리 드렸죠, 여러분들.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자, 쉬운 문제 드릴게요. 이건 진짜 존나 쉽다, 형들. 자, 문제 나갔어요. 정답! 맞췄어요! 정답 나왔습니다. 우리 AE님께서 정답은 가로수였습니다. 아, 우리 AEF님께서 정답이 바로 나왔습니다. 우리 가로수였어요, 정답. 아니, 근데 생각보다 우리 형들이 금방금방 맞추네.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자, 땅콩기사 나왔어요! 나왔어요. 한동근성 아닙니다. 한동근성 아주 유사해요. 한동근성 유사합니다. 자, 이거 자, 과연 울고 있죠? 울고 있어요. 땅콩을 넛은 맞는데 울고 있다나. 우는데 수삼이 아니고요. 아, 이거 불량감자 아닙니다. 팬더님 당첨. 자, 우리 팬더님께서 당첨됐어요. 울보 근성 아닙니다. 자, 우리 팬더님께서 정답은 크라잉 넛이었습니다. 크라잉 넛.
아, 아직 답 안 나오나요? 정답 나왔어요. 우리 광장님께서 가장 빠르게 적어주셨습니다. 우리 광장님께서 바로 정답은 미션 임파서블이었습니다. <laughs> 자, 시원시원하게 공격을 합니다. 끝났죠? <laughs> 어, 뭐야? 어? 왜 졌지? 어? 오, 설마. 그렇죠. 아, 쉽습니다. 쉽습니다. 에? 유세 갈까지. <laughs>